안녕하세요, 킹구리예요. 오늘은 아무리 여자를 만나고 싶다고 해서 오픈 채팅이나 틴더에서 여자를 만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솔직히 인터넷에서 여자를 만나려고 하는 남자들 보면 도태된 북한의 수령 동지 김정은 마냥 은둔형 외톨이들인데요. 인싸들은 이런 거 안 해도 만날 친구들이나 자기개발 등등 인생의 진리들을 쫓아가기 바쁜데 특히 찐따 특징이나 보는 우리 구독자, 아니 존못 사회성 없는 남자들이나 하는 거잖아요. 여자들도 마찬가지로 가치성 없고 인생 도태된 여자들이나 인터넷에서 남자 만나기까 끼리끼리라는 겁니다.
아닌데, 분명히 숨은 진주 마냥 이쁜 여자 있는데.
라고 생각하는 찐따남들은 그건 님들이 여자를 못 만나봐서 눈이 존나게 낮아서 그런 겁니다. 저는 사람이 존못이어도 상관없고 자신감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예를 들면 돼지문신국밥 육수충들 보면 이것도 과학인지는 모르겠지만 생긴 거 다 똑같이 퉁퉁이처럼 생겼는데 보면 옆에 이쁜 여자친구들 있잖아요. 음산하게 음지 인터넷에서 어떤 에이즈 있는 뚱년을 만날 바에 당당하게 길거리에서 번따를 하든 주변 아는 친구들에게 소개를 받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